유지보수? 노트가 있죠? 파워, 뭐, notice, the elevator is out service. 엘리베이터에서 뭐, 서비스? Fuse box, Fuse box. 뭐, fuse box 대충 뭐 찾으라는 거지 뭐. 이렇게 뭐 이런 거를 획득을 하면 돼요. 이런 거 획득하고, 창고는 잠겼고, 보안도 잠겨있고요. 화장실 잠겨있고, 다 잠겨있어. 다 잠겨있죠. 여긴 여기 엘리베이터인데 잠겨있다. 아, 여기서 뭐 찾으라고. 엘리베이터 사용 유지보수실에서 퓨즈를 내려놔야 한다고?